음, 아, 이쪽부터. 아니, 제가 그 이 멤버 중에 왜 이 생각이 떠올랐냐면 자식했어요? 이렇게 한 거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 팀에서 제일 나이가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네, 아무튼 저는 나이 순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 돼요? 네. 그럼 나이 순은 아니고, 네, 일단은 저희 베이스 전솔기입니다.
나이스는 아니에요, 참고로. 나이스는 아니에요, 진짜 이렇게 되면. 안녕, 아, 죄송합니다.
그 다음이 어 누구더라? 네. 그 다음에 드럼의 김진철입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여기는 기타의 양동욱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저는 기타랑 보컬 하고 있는 황인경입니다. 아, 네. 아, 오늘 날씨 어땠죠? 네, 약간 그 소위 이제 호랑이 장가가고 여우 시집 간다는 약간 뭐 요즘 모르는 많이들 모르시나요? 네. 아무튼 옛날에는 어, 그랬습니다. 그런 식으로 날씨를 이렇게 표현하곤 했는데 아무튼 오늘 그런 날씨였는데 어, 되게 후텁지근하고 비도 오고 거기다 습하기까지 하니까 아직까지 굉장히 여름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다음 곡은 어, 저희 전기뱀장어 노래가 대부분 그렇지만 특별히 여름 노래입니다. 네. 여름날의 이 더웠던 기억을 아름답게 나중에 미화할 수 있는, 네, 그런 여러분들의 오에스티를 깔아드리겠습니다. 쏟아지는 별빛 아래 나는 너의 손을 잡고 나지막히 물어볼 거야. 우리 함께하는 오늘이 지나고 내일이 오면 점심이나 먹을래. 함께 춤추는 파란 모래 위에 너와 나의 손은 이런 몸을 감싸며 침을 자꾸면 내 맘은 흔들리는데 아무도 없는 텅 빈 여름에 감은 천장별에 난 잠이 오지 않는 걸 달콤한 공기에 라디오처럼 퍼지고 눈 감으면 너의 머리 흐트리는 푸른 봐 여기 아닌 어딘가 우리 위한 자리 위로 쏟아지는 별빛 아래 나는 너의 손을 잡고 나지막히 돌아볼 거야. 우리 함께하는 오늘의 지나고 내일이 오면 점심이나 먹을래. 세워 춤추는 고흐의 별들이 너의 두 눈 속에 가득히 차오르면 황금빛 지금 샴페인처럼 터지고. 보컬 모니터 좀 더 올려주세요. 아무도 없는 텅 빈 방 안에 너와 난 너에게 해야 할 말이 있어. 널 처음 본 순간 오늘을 기다렸다고. 눈 감으면 너의 머리 흐트리는 푸른 방 여기 아닌 어딘가 우리 위한 자리 위로 쏟아지는 별빛 아래 나는 너의 손을 잡고 나지막히 돌아볼 거야. 우리 함께하는 오늘의 지나고 내일을 셋 점심이나 먹을래. 쏟아지는 별빛 아래 나는 너의 손을 잡고 나지막히 돌아볼 거야. 우리 함께하는 오늘의 지나고 내일이 오면 점심이나 먹을래. 점심이나 먹을래. 점심이나 먹을래.